콘텐츠가 새로운 거제 관광을 하나 이끄는 게 저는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네.
그 백화점 남다른.
맞아요. 그 열정을 칭찬합니다.
예.
격려하고요.
우리
그리고 제가
격찬합니다.
홍수명 이장님.
그래서 지금 아까 우리 요 쪽으로
짱입니다. 네.
음.
좀 다 돌아갖고 아까 보고 오셨죠?
아니요, 아직 다 못
예, 예.
돌로 안 가죠?
돌았어요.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 저는 운전 했고, 예, 이쪽으로 이제 돌고, 다시 돌고.
예, 예. 저는 이제 다 돌면서, 네.
네, 네.
선을 일단 저렇게 올라가시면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게.
네.
네, 네, 네,
네.
가갖고 하고.
네, 네.
네.
우리 이장님이 또 바쁘신데 또.
오, 그러면 더더욱이나 좋죠. 우리
예.
어,
이장님이 바쁘신데, 네.
그래, 왜냐면 저는 이제 제가 우리 저희 마을을
음,
네.
사실은 그 이제 요 뒤에 뭐 관광공사에 있는 뭐 민희경 작가라든지 유명한 작가들 와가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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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야기할 거예요. 지금 뭐
네.
음,
방송국에도 지금 방송이 한 두 군데 지금 나왔거든요.
네.
이거 지금 작업하고 있는 와중에
예, 예, 예. 네.
음,
네.
아직 시작하고 있는 작가들 그림 그리는 게 벌써 나왔어요.
네.
음,
그 한국기행하고 6시 내 고향에 이게 벌써
어. 네. 한국김
음,
소개됐는데 아직 우리가 지금 마치지 않은 상태에서 방송이 두 개 나왔는데 제가 좀 진행형이에요.
6시 내 고향. 네. 네. 어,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이게 완성되고 나면 퀄리티가 있죠.
네.
지금까지
네.
어,
보던 그 뭐 예를 들어 갖고 벽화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음. 예.
이게
좀 다르고 좀 섬세한 것 같아요.
네.
섬세하죠. 그래 해야죠.
보니까 벽화가 섬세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렇게 우리는 코팅 작업까지 다 해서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 마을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돌문어,
네.
우리 마을이 문어 마을이에요.
네. 문어마을.
문어 맞아, 문어.
그러니까 문어 마을이라는 거를 표현을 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문어가 이렇게 보면
문어마을. 예. 네.
음,
네.
이거는 문어가 이렇게 물 위로 이렇게
예, 올라가.
네네네.
올라가는 거고,
예.
음, 이제 숨어
저거는 이제 돌 속에서 문어가
돌
있는 돌문어.
기어 나오는 거예요. 저런 모양으로 문어가 이렇게 바위 속에서 나오는 어떤
속에서 튀어나. 예.
생동감 있네.
표현이에요.
네. 오, 문어마을.
왜 제가 이제 그 아까 바닷속이라고 했는데
네.
음,
문어 마을에 관계되는 게 이제는
음. 네.
음,
저희 마을에 문어랑이라는 식당이 있거든요.
네네.
문어 떡볶이, 문어 라면.
음, 맞아요.
오. 그러니까 음식도 하나 또 그죠?
그 아이디어를 이제
네.
음, 음, 음,
제가 사실은 우리 마을 주민인데 문어 라면을 하면
아.
어,
좋겠다 해서 아이디어를 드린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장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안 되니까.
네. 아, 맞아요.
그래서 결국 그 집 지금 장사 잘 돼요.
맞아요. 음.
줄 서가 있고.
어, 예.
근데 결국은 특화해야 되고, 요즘은 이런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저는 이제 나중에 저희 마을이 문어를 가지고 빵을 만들려고 기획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문어빵요.
예, 문어 빵을 만들려고 우리 어머니들이
아. 예.
음,
붕어빵 굽듯이
어, 그래요.
어, 문어빵.
이거 벌써 비밀이 샌 거 아니에요?
만들었어요. 근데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나 드리는가 하면,
예. 네.
어,
네.
그 정부에서 만드는 그 사업들이 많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은 그게 성공한 게 6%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정말 그렇거든요.
맞아요. 네.
이게 마을 일이나 이런 마을 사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가 하면, 이게 단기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정말 어떤 그런 정말 마을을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프로젝트를 해서 이게 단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정말 연도별 계획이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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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래야 마을이 발전하는 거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그렇죠. 어.
저희 마을 같은 경우에 아까 그렇잖아요.
네.
와가지고 체험거리 있죠.
네.
낚시할 수 있죠.
네. 네.
주변의 환경이 이쁘죠.
네.
깨끗하죠.
예.
그러다가 아까 전에 이렇게 그림 감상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가 또 있죠.
네. 네.
또 하나는 뭔가 하면 먹거리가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특산품을 요즘 여러 가지 하는데 제가 조금 그래서 한 이야기인데 요즘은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이렇게 큰 거 포장한 거 안 들고 다녀요.
어. 맞아요.
부모인데 선물하더라도 아주 작고 앙증스럽고 이쁜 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예. 예예. 예예예. 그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가 원래 패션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게 한 개가 다 어우러지는 마을이 되면 일본처럼 여기 와가지고 다 쇼핑도 하고 다 가져갈 수 있는 그게 만들어지는 관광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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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라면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우리 동네 거제도에서만 1박을 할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마을은 예를 들면 칼라가 보라 칼라다.
네. 네.
다른 또 어떤 마을은 예를 들면 노란 칼라다.
노랑이다.
그런 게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섞이는 마을이 돼야 거제 관광 컨텐츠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어 거의 환상의 미술적이에요, 미술적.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멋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보면 이쪽 동네에 있는 거를 여기 갖고 와갖고 만들려고 하고
네. 네.
벤치마킹 하고.
하니까 그 마을마다의 어떤 색깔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뭘 하고 싶은가 하면 저는 이제 이장 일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예예.
근데 뭐 저는 이렇게 정말 이렇게 아트적인 어떤 그런 걸 갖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거제에 있는 이런 거를 활동가가 돼가지고 마을에 관계되는 거를 이렇게 더 업할 수 있는 거를 도와주고 싶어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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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일들을 저는 이제 계획을 두고 있고, 거제에서 지금 사실은 그거는 공무원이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렇다고 민간업자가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재능 있는 분들 많거든요.
어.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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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림에 재능 있는 분, 손재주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을 모아가지고 그런 어떤 거를 저는 거제를 더 아름답게, 뭐 알러브 거제가 결국은 그렇게 시작한 업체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네. I love 그자가 네, 그 내용이잖아요. 그죠?
예, 거제를 더 아름답게.
아 예. 아이 그렇게 보니까 우리 또 이장님이 더 핸섬하고 잘생겨 보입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원래 잘생겼어요.
<laughs> 원래도 그렇지만 그죠?
감사합니다. 예.
예, 이쪽으로 한번.
요렇게 한번 가시면서 한번
예.
예.
자, 여기를 한번 또 살짝 돌아가 가지고 가볼게요.
예.
아 물속도 이쁘고.
근데 정말 잘 설명 들으니까 더
오 정말 노력한 그죠? 설명을 들으니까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이야기를 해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다.
네.
나는 그냥
예.
해서 내용이 살리고 아까 내가 한번 봤어요.
진짜 우리 이장님 설명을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예.
그래서 저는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되고. 네.
마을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네.
해설사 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사실은 우리 마을에 이런 이야기들만 교육을 시켜서 정말 하면 충분하게 할 수 있죠.
말했을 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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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면서.
이거는 뭔가 하면 바닷속에 지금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물속 안에 있는 몽돌이에요.
예. 네. 물속 몽돌요.
우리 동네가 아까 전에 옥화 마을이라는 게 구슬옥이잖아요.
네. 네. 네네.
예를 들면 구슬같이 이쁜 몽돌이에요.
네.
우리 마을이 이런 몽돌이 많아요.
예.
음,
네.
이게 나중에 물속 안에 있는 그림, 물속이라는 표현을 더 할 거예요.
음, 음, 어,
요렇게 돼 있고, 여기는 아직까지,
네. 우리 보라몽돌도 우리 발견한 적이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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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작업을 안 했는데, 여기에 보면 전체적으로 물속 심해 안에 들어가 있는
예. 네. 예.
심.
하얀 해파리들을 이렇게 그려요.
어.
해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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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제 해파리들의 세상이네요. 해파리 공화국이 들어설 예정이네요. 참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물속 안에 있는
아,
음,
그리고 우리 마을이 참 이뻐요.
네.
불거사리,
제가 왜 이쁜가를 이야기하면, 지붕이 예전에 이렇게
진짜 이뻐요. 예. 예.
음,
보면 뭐 스페인이나
예.
음,
아니면 유럽 쪽에 가면 지붕 색깔들이 다 이렇게 동일하잖아요.
네, 동일하죠.
네.
여기 지금 보면 옛날에 이게 개선 사업은 옛날에
네,
네.
우리 예전에 좀 이렇게 그 하신 분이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정부에서.
네,
예.
여기 지금 지붕이 전부 오렌지 색깔이잖아요.
네.
오렌지색, 예, 주황색,
이게 하나의 동선이 같이
네.
어,
어울리는 거예요.
네네.
네,
나지막하면서. 그리고 옛날 어른들이
진짜 이뻐요.
음, 음,
골목골목 이런 게 요즘은 뭐 전부 뭐 차 들어가도록 막
네.
네,
도로도 허물어 뿌리고 그랬는데,
아, 네.
음,
그것보다는 이게 지금 얼마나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너무 지루하지도 않고 동선이.
그럼요. 예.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이것도 아직 완성 중인데,
음,
네.
이게 이제 광어, 도다리 광어, 예, 도다리 광어, 예.
얘가 강어예요, 도다리예요?
어, 도다리 광어라는 게, 어,
도다리 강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거를 게시판을 저희들이 만들었어요.
네. 아이러브 거제.
음, 음,
예.
그동안에 이제 이렇게 이게 지심도예요.
음,
이게
네.
음,
제가 중국 심양에
지심도. 네.
음,
그 I love 거제를 소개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예,
네.
이거를 저희들이 만드는 거예요. 이게
네.
음,
심양에다가 이런 지심도를 소개하는 그런 거였고, 이거는 이제 우리 동네에 많이 잡히는 방어, 고등어,
어, 음.
고등어, 예,
전갱이를.
방어, 고등어, 전갱이.
전갱이,
그리고 이거는 저 이덕화하고 이경규 씨하고 그때
예.
예, 도시어부,
도시어부 촬영을 저희 마을에서 했었어요.
예.
예,
여기 포차 그림을 제가 게시판을 제가 그렸어요.
아, 직접,
그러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도시어부는 들어보죠.
<laughs> 신장기업 했습니까?
도시포차, 아,
좋습니다.
예, 23회, 24회 저희
도시포차 좋네요. 네.
음, 음,
마을을 촬영했고요. 여기는, 요건 동상이몽,
동상이몽,
동상이몽.
조현재 배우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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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동상이몽,
이야, 배우보다 어쩜 더 잘생겼네요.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까 그
네.
예,
지금 보면
네.
예, I love
저희 I love 옥화 해놨잖아요.
네.
저기 이제 지금 완성 중인데, 이제 요즘 그 캐릭터죠.
car, 예, 예,
네.
예, 예,
캐릭터에 있는 부분을 해서
네.
어, 아,
중간에 있는 사람 저예요. <laughs> 옆에는 이경규 씨고
그러네요.
어,
옆에는 이덕화 씨고.
이경규, 이덕화, 우리 이장님.
어, 맞네. 음,
단연코 우리 이장님이 잘생겼습니다.
어, <laughs> 오,
예, 자, 일로 한번 와보세요.
네네.
여기는
네.
음,
거기 이만기 씨가
음,
네.
섬마을 할매, 우리 저희들이 방송을 많이 찍었다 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네.
방송을 한 18개 정도
네,
네.
찍었어요.
예.
근데 예, 섬마을 할매 이만기 씨가 와가지고
이게 나온 거는 저도 봤어요. 네, 정말,
섬마을 할매.
찍었는데, 예, 요거는 이제 저희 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그러네요.
음,
보면 옥화
음.
예.
문어마을 옥화라고 하는 티를 제가 제작을 해가지고
문어마.
오, 그랬어요.
우리 동네에 하나씩 선물로 드릴 때,
티도 제작하고.
티도 문어 색깔이다.
예, 문어 그림 그려가지고.
음,
그러네요.
이게 지금 완성 중인데 나중에 이제 물속 안에서
네, 문어죠, 이게.
어?
문어가 나오는 거예요.
이야,
어, 문어, 어,
아직까지 미완성 상태.
문어발을 막 드리웠네요.
어,
그 해설을 들으면서 가니까 진짜 좋습니다.
음,
우리는 마음대로 상상을 하는데, 예,
김만기 씨가 와가지고 저희 그 문어 옆에서 그때 찍은 거.
어,
이게 이제 저희 마을의 특징적인 문어죠.
그러네요. 예,
음,
예, 표현을 해놨죠.
문어.
그 동백은 지심도가 저희 마을이니까.
네.
예.